반갑습니다. 서대표입니다. 자, 스튜디오삼익 주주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일단 축하드린다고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자, 밑바닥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기고 있었죠. 하지만 어, 최근 들어서 유보율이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아, 이거 또다시 유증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한번 들긴 했는데 유보율 보이시죠? 어, 유보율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었고, 자, 부채 비율은 낮아지고 있었다. 그리고 영업이익까지 다시 한번 저점 찍어주고 올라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이거 시세만 붙어준다면 한번 무증 때릴 법도 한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제가 요때 보고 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고점 들어서 물량대를 소화해주는 모습들. 그런데 수상한 윗꼬리죠. 굳이 아래권 굳이 아랫바닥에서 윗꼬리를 잡아주면서 내려온다. 다시 한번 조만간 뉴스 터트리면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딱히 재료는 많이 없어가지고 어떤 이슈를 붙일까라고 했죠. 자, 그런데 결국은 무증을 때렸다. 그리고 무증 규모도 생각보다 큽니다. 무려 두 주나 주거든요. 따라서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최근에 이런 무상증자 이슈로 미친 폭발을 보여주는 종목이 있죠. 오늘 또한 미친 폭발을 보여줬는데 바로 그린리소스입니다. 그린리소스 권리락 이후부터 미친 폭발을 보여주고 있다. 제가 이때 시가 매매까지도 드리고 있었고, 자, 기본적으로 눌릴 때 무조건 잡아보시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구간부터 위쪽까지 만약 최저점 최고점 다 발라먹었다면 몇 프로입니까? 무려 육십이 퍼센트 엄청난 폭발 상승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거 자체는 불가능하고, 자, 기본적인 어깨에서 기본적인 무릎에서 잡아서 어깨에서만 팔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이상은 너끈히 가져갔을 거예요. 그죠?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무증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등락폭이 굉장히 크고 괴랄하기 때문에 먹을 폭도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만큼 무조건 대비를 잘 짜보셔야 되고, 제가 누굽니까 또 여러분들, 자, 무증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그린리소스뿐만이 아니고 더즌도 마찬가지였잖아요. 더즌 같은 경우도 무증 때리고 나서 무증 때리기 전에 권리락 이후부터 미친 듯이 해먹고 다시 한번 잡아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모습도 마찬가지죠. 산돌도 그랬죠. 산돌 같은 경우도 무증 소식 나오자마자 미친 듯이 올려가지고 권리락 맞은 다음부터 다시 한번 모아서 올리고 지금 또다시 돌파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폭만 하더라도 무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무증 나온 종목들만 위주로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데, 자, 스튜디오삼익 지금 두 주 무증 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 보셔야 된다. 여러분 이제 돈 벌 기회만 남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거두절미하고 대응전략지 무조건 받아가세요. 그린리소스 대응전략지 받아가신 분들 못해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 너끈히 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스튜디오삼익 같은 경우도 제가 무증에 대해서, 무증 기본적인 시나리오에 대해서 싹 다 적어놨어요. 권리락 이후부터 그리고 무상증자 나온 날짜까지 싹 다 적어놔가지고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케이스들 딱 세 가지 케이스밖에 없거든요. 그 세 가지 케이스 맞춰가지고 여러분께 제 종목 분석도 드리고 하는 거니까 자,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사실 이 귀중한 자료를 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느냐? 그렇죠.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이만큼 유튜브 키우기가 힘듭니다, 여러분들. 자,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이 대응전략지 받아가시는 방법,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삼익, 삼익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한 분도 빠짐없이 저희 무상증자 대응전략 자료, 삼익 대응전략 자료 싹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무조건 이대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벌써 세 번입니다. 세 번째 전부 싹 다 맞았으면 네 번째 안 하면 이상하시겠죠? 자, 이제 여기서 처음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권리락 이전에 권리락 이후에 엄청난 변동성 안에서 우리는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급도 미친 듯 수급도 굉장히 수상한 수급도 많이 들어왔어요. 자, 개인 창구 쪽에 십사만 주 싹 다 들어왔잖아요. 이때다 싶어가지고 사모펀드를 한번 정리를 했고 기타 법인도 정리를 했는데 여러분들 그전에는 쫙 딱 모으고 있었다. 한번 정리하고 어떻게 합니까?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수 들어올 거예요. 그때 우리 같이 매집 들어가면서 추가적인 미친 폭발을 싹 다 챙겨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일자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이런 실시간 시황들 수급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 대표와 함께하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개별주와 구독자분들 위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정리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시황 분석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꼭 전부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제 방이고 전부 다 운영하면서 뉴스까지도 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너무나 좋으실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장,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자, 보내시는 번호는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이게 아니고 어떤 단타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당일 당일 오르는 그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당일 확실하게 오를 종목 하나만, 하나만 선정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재미가 있어야지만 그 주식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고, 그래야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겨야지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 다시 한번 확신이 생기고, 이 확신에 따라 수익이 다시 한번 커지고, 다시 또 재밌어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선순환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이 재미를 붙일 수 있게끔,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꼭 받아보시면 좋겠고, 이렇게 수익이 나야지만 여러분께서 재미, 재밌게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제가 원익 시초가 바로 말씀을 드렸고 무려 이십오 퍼센트 초급등했다라는 거, 일정이 결정돼 있었어요. 일정이 결정돼 있었기 때문에 저 이 뉴스만 참고하셔도 회사원분들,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수익 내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아버님, 어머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일정까지도 제가 단타로도 드리고 있고 텔레방에서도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일정만 잘 챙겨보셔도 우리가 돈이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받아가시는 방법은 당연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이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단타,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런데 또 이런 분이 계세요. 난 이런 단타 종목 말고 내가 직접 이런 단타 종목을 발굴하기 위해서 검색기 좀 좀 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스윙 검색기 만들어 놨습니다. 다양한 종목들 싹 다 검색되고 심지어 간편해요. 그래서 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적어가지고 피디에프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검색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렇게 제가 서대표 단타 검색기 설정 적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셔가지고 스스로 검색기 찾아보셔서 시황 대응 해보셔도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수익 나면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그죠? 영상 하단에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검색기 받으시는 번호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번 하반기 책임질 히든 종목이 또 있습니다. 이번 달, 이번 하반기 책임질 십 배 폭등 황금주 제가 한 종목, 딱 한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실제 이런 분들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아무래도 플러스가 안 난다. 그리고 내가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또 귀신같이 올라가 버리니까 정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다 드리고 있고, 그게 아니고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수익 잘 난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필요 계속해서 그냥 본인 하시는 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실제 오, 유월 달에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초급등 수익 바로 보여주는 거 구십 퍼센트 넘는 폭등 나왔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틈틈이 영상에서도 간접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 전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대박주 급등 패턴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항상 밑에 저점 매집 구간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폭발적인 시세 분출 되고 나서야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때는 이런 음봉 무서워가지고 또 순간적으로 손절, 그럼 다시 한번 또 보란 듯이 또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이런 하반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물량 확실히 매집 중이고, 요 세력 물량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특히나 씨비 발행을 통해 가지고 많이 매집을 합니다. 자, 씨비 물량 확실히 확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관 수급과 외인 수급 둘 다 동시에 확인이 되는데, 그 중에서 기관이 특히나 좀 규모가 커요. 이런 기관이 규모가 크면 어떻게 되죠? 기본적으로 추세를 좀 이어나가면서 쭉쭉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월 초부터 매집 신호가 확실히 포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정 지금 바닥 다지기 확실하게 진행 중이고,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확실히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에이아이까지도 엮여 있으니까 같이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 금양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어때요? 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완벽하게 한 다음부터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준 바 있고요. 역시나 저점에서 보이지 않는 구간에서 열심히 매집한 다음부터 미친 폭발을 보여준다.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했느냐? 그렇죠. 십이 발행을 통해서, 이 십이 발행을 통해서 이미 실탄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재료, 재료 나온 다음에 미친 폭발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역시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서 십이 통해서 물량 확보하고 반도체 바람 불 때 일찌감치 대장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무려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 보여줬고요. 그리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틈틈이 해오다가 결국은 칠백십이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대박 종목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확실하게 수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그냥 계속해서 당일 당일 올라가는 요 급등주만 쳐다보시는데, 물론 요런 부분도 짜게 짜게 먹는 건 좋지만 우리가 진짜 계좌 불리는 건 요런 대박주를 통해서 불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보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유보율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정도로 지금 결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본금도 지금 백억에서 백오십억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 자본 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려 네 개 이상 결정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최소 두 배 이상 열 배 폭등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일정 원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추가적인 일정까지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러한 언급들 우회적으로 또 드리면서 단기 스윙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너끈한 종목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당일 시초가 매매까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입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챙겨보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서 대표였습니다.